네가 은퇴했으면 좋겠어. However, 널 사랑해. 진짜 내 마음은 뭘까? 지난 육 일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면서 그를 전폭 지원한 일론 머스크가 함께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다정해 보이는 둘 사이. 그런데 처음부터 이렇게 사이가 좋았던 건 아니라고요? 이천십육 년 일론 머스크는 미국 대선에서 힐러리 클린턴과 도널드 트럼프 중 힐러리를 지지했습니다. 머스크는 한 인터뷰에서 트럼프가 미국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성격이 아닌 것 같다며 적절한 사람이 아니다고 비판했죠. 그러나 선거에서는 트럼프가 승리하며 트럼프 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머스크는 백악관 자문단으로 활동했는데요. 이천십칠 년 트럼프가 파리기후협약에서 탈퇴하겠다고 발표하자 머스크는 이에 강력히 반대하며 자문단을 탈퇴했습니다. 당시 머스크는 기후변화는 실제로 심각한 문제라며 트럼프의 결정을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 년 머스크는 여전히 민주당, 바이든을 지지했습니다. 친환경 정책을 강력히 추진하며 전기차 사업의 확대를 목표로 했던 바이든. 머스크는 전기차 업계 일 위인 테슬라 씨이오로서 당연히 좋은 대우를 기대했을 텐데요. 그런데 바이든은 임기 내내 지엠과 포드를 우선적으로 지원하며 테슬라를 차별했습니다. 민주당에게 크게 상처 입은 머스크. 그들은 이제 분열과 혐오의 정당이 됐다며 민주당에 투표하지 않을 것임을 선언합니다. 그 상처 제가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는 공화당 대선 후보로 확정된 후 머스크에게 구애의 메시지를 보냈는데요. 난 몇 년간 그와 친하게 지냈다. 내가 대통령일 때 그를 도와줬다. 나는 그를 좋아했다라고 고백하죠. 그러나 쉽지 않은 머스크의 마음. 머스크는 자신의 X에 아주 분명히 하자면 나는 미국 대통령 후보 어느 쪽에도 돈을 기부하지 않는다라며 선을 긋습니다. 도통 가까워지지 않을 것 같던 두 사람. 그럼 언제부터인가요? 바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트럼프 총격 사건인데요. 피를 흘리면서도 주먹을 불끈 쥐고 싸우자고 외친 트럼프의 모습을 보고 변한 겁니다. 머스크는 총격 사건 직후 트럼프에 대한 지지를 밝힙니다. 이후 머스크는 펜실베이니아 연설에 참여해 열정적인 선거운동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Hi, everyone. As you can see, I'm, I'm, I'm not just MAGA, I'm dark MAGA.
자신이 설립한 슈퍼팩인 아메리카 팩을 통해 후원금으로 일억 삼천이백만 달러를 쓰고 투표일까지 지지 서명자 중 매일 한 명을 뽑아 백만 달러를 주는 복권 이벤트를 여는 등 어마어마한 돈을 뿌립니다. 이에 보답하듯 트럼프는 정부효율위원회를 창설하여 머스크에게 맡길 거라고 약속하기도 했죠.
Special guy is a super genius. We have to protect our geniuses. We don't have that many of them.
선거 당일 트럼프의 마러라고 별장에서 개표 방송을 함께 보는 사진을 올리며 친분을 과시한 머스크.
Let me tell you, we have a new star. A star is born, Elon.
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